오늘은 대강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이 대강절 절기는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님을 닮아가기로 특별히 더 노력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좌우에 계신 분들 또 앞뒤에 앉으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실 때 예수님을 닮아가십시다 라고 하시면서 함께 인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인사하실까요? 예수님을 닮아가십시다. 힘써 예수님을 닮아가십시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한 예배, 준비된 예배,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를 잘 준비해서 올려드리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정작 예배를 받으시는 그 예배의 대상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알고 있어서 그 예배의 대상이 잘못된다라고 하면 그 예배는 아무리 뜨겁게 온 마음을 다하여 드린 예배라고 할지라도 사실은 예배가 아니라 우상숭배에 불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올해 대강절 기간 동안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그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를 예배하다 시리즈를 통해서 한 주씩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주 마태복음 본문을 통해서 왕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나누며 그 어떻게 하는 것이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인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마태복음이 예수님을 모든 주권을 가지신 왕으로 설명했던 이유는 마태복음의 일 차 독자 대상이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님을 다윗의 혈통에서 태어난 왕의 후손이다, 그리고 그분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왕이시다라고 설명하는 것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다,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알려주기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은 누구를 위해서 쓰여졌을까요? 지난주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네, 마가복음이 타겟으로 하고 있는 일 차 독자 대상은 바로 로마 문화에 익숙한 로마인들, 그리고 로마 문화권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로마는 어떤 나라였을까요? 어떤 문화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로마 하면 무엇보다도 힘이 최고인 나라였습니다. 로마는 힘의 가치를 최고로 여기고 힘을 숭상하는 나라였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이 정도의 힘이 있기 때문에 세상을 지배하고 이 정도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힘이 있으면 정복하고 빼앗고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지만 힘이 없으면 빼앗기고 유린당하고 고통당하는 것이 당연하다. 억울해? 아파? 힘이 없으니까 당연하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로마 사람들의 세계관이고 사회였습니다. 힘이 곧 정의인 나라가 로마였던 것이죠. 그런 그들에게 만약에 마태복음처럼 똑같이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신 분이시다라고 이렇게 설명했다면 로마인들은, 로마 문화에 익숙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오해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자신들이 섬기는 어떤 신들보다도 조금 더 힘이 있는 그런 신, 그러니까 그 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다른 로마의 신들을 섬기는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더 열심히 그 신을 기쁘게 하는데 힘을 내며 잘못된 신앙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을 쓴 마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예수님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로마 사람들이 어떤 사고와 어떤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갔는지 최근에 출판된 책 중에 아주 잘 설명하는 책이 있습니다. 신약학자 니제이 굽타라는 사람이 쓴 기독교 로마를 뒤흔든 낯선 종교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이 학자는 당시의 로마가 힘을 숭상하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었고, 그런 사람들에게 성경이 소개하는 하나님, 특별히 이 마가복음이 소개하는 예수님의 모습이 얼마나 이상하게 보이고 얼마나 어색하게 느껴지고 또 심지어 기괴하게 보여서 두렵기까지 했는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힘이 최고였습니다. 그들이 여러 신을 섬겼던 이유도 당연히 힘의 논리 때문에 신을 섬겼던 것이었습니다. 신들을 왜 섬겨야 합니까? 로마인들은 그런 물음에 무엇이라고 답했냐면, 신이 우리보다 힘이 세기 때문에, 신이 인간보다 강하기 때문에 우리는 신을 섬기고 신에게 경배하고 예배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에게는 팍스 로마나라는 개념이 익숙하지만 사실 그 팍스 로마나라는 개념보다 로마인들에게 더 기본적인 것들, 로마인들의 세계관의 근저에 놓여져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팍스 데오룸이라고 하는 개념이었습니다. 팍스 데오룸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신들과의 평화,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맘만 먹으면 인간을 한순간에 쓸어버리기도 하고 어렵게도 할 수 있는 그 신을 잘 달래서 그 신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우리를 평안하게 살게 하고 우리를 기쁘게 살게 하고 많은 것을 누리고 살게 하고 궁극적으로는 힘에 의한 평화, 팍스 로마나가 가능하게 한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나 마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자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 능력을 가지시고 그 힘을 가지시고 인간을 정복하고 지배하고 인간에게 예배받기 위해서 내려오신 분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인간의 옷을 입으시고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셔서 섬기시고 섬김의 종으로서 인간들을 위하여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기까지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로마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기에 쉬웠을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나님께서 정말 특별한 은혜를 내려주시지 않았으면 그들의 세계관 가운데 예수님을 믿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로마에 방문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로마의 팔라티노 언덕에 가면 어떤 한 건물에 새겨진 유명한 낙서가 있습니다. 이 낙서는 기원 후 일 세기 말에서 삼 세기 초 그 사이 어느 시기에 기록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바로 이 낙서입니다. 아주 유명해서 이름도 붙여져 있습니다. 알렉사메노스 낙서라고 불리우는 낙서입니다. 여기 보시면 왼편에 있는 그림은 실제로 그 낙서, 벽에다가 낙서한 것을 찍은 것이고, 오른편에 있는 것은 잘 알아볼 수 있도록 라인을 따라서 그린 것입니다. 무엇이 보이십니까? 네, 십자가 형상이 있고 그 다음에 왼편에 사람이 손을 들고 그 사람에게, 십자가에 달린 사람에게 예배하고 있는 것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헬라어 글자로 쓰여져 있는데 이것이 무슨 말이냐면 알렉사메노스는 그의 신에게 경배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무슨 의미일까요? 많은 학자들이 생각하기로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알렉사메노스라는 노예 기독교인이 있었는데 다른 사람들이 이 알렉사메노스의 신앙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너무나 우스워 보였고 너무나 우스꽝스러워 보였고 어리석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기독교인 알렉사메노스를 조롱하기 위해서 벽에다가 저런 낙서를 그렸다는 것이죠. 십자가에 달린 사람으로 보이십니까? 머리가 당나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린 당나귀와 같은 존재, 그런 존재, 무능하고 힘도 없고 자신이 만들었던 인간들에게 죽임을 당해야만 되는, 그럴 수밖에 없었던 아주 멍청한 신, 그런 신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다. 그리고 알렉사메노스가 그런 신을 예배한다라고 조롱하면서 비웃는 의미로 이 낙서를 남겨둔 것이었습니다. 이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던 로마인들에게 예수님을 믿는 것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세계관, 자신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가치를 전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로마는 무조건 힘으로 정복하고 굴복시키고 자신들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내가 힘이 있으니까 이것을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예수님께서 섬김의 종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인간들을 섬기시고 죽기까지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우리가 무언가를 이루려고 할 때 내가 더 능력을 많이 가지고 내가 더 큰 자가 되고 내가 더 큰 힘을 가져서 원하는 것을 원하는 대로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이 귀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그 힘과 그 능력으로 세웠던 로마, 그 로마의 공화정은 아주 오래 지속되었지만 천년을 채 채우지 못하고 멸망합니다. 그러나 섬김과 희생과 사랑과 죽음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나라는 오늘날까지 지속되고 있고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마가복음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섬김의 종으로 사시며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신 그 메시아의 모습을 보여주시며 그분을 따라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인 우리들도 그러한 삶을 살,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우리가 왜 하나님을 예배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힘이 세고 우리보다 가진 것이 많으시고 하나님의 심기를 거스르면 우리를 그냥 한순간에 다 망하게 해버릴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두려워서 떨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마가복음이 가르쳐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께서 인간의 옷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돌아가셨다. 그것을 가르쳐주는 것이죠. 그래서 마가복음이 가르쳐주는 신앙적인 가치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가슴 뛰는 예배를 드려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섬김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는 어떻게 예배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는 것이 섬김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크고자 하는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크고자 하는 마음을 내려놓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우리의 삶의 자세를 예배로 올려드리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맥락은 예수님과 여러 제자들이 함께 있을 때 그 제자들 중에 형제지간이었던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아주 특별한 것을 요청한 이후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지간이었고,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 요청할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해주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이 말이 무슨 의미였을까요? 저와 제 형제가 주님의 오른팔과 왼팔이 되겠습니다.
주님의 아주 최측근 핵심 인물이 되겠습니다. 저희를 그렇게 삼아 주십시오라고 이야기한 것이었습니다. 이들이 그렇게 이야기할 때 마음 가운데 품었던 마음은, 아, 예수님께서 섬기는 삶을 사시니까 예수님의 오른팔과 왼팔이 되어서 누구보다도 더 열심히 섬겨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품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 예수님이 지금은 남루하고 여기저기 가서 치임당하고 여기저기 가서 무시당하지만 어, 가까이서 보니까 예수님이 능력도 있고 가르치는 것도 남다르고, 아, 분명히 예수님 어느 순간에는 한 방이 있으시구나, 그것 가지고서 정복시키시고 반드시 그 보좌에 앉으시겠구나 라는 것을 미리 내다보고 선수를 친 것이었습니다. 그때 주님의 왼편과 오른편에 앉아서 주님과 똑같이 권세를 누리겠습니다. 크고자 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이죠. 그때 다른 제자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성경에 보면 그들이 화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나는 이유 무엇이었을까요? 네, 다 똑같은 마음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들이 먼저 선수 쳤네 하는 생각 때문에 화가 난 것이죠. 감히 나를 제끼고 선수를 쳐? 이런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다 똑같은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을 보시고 그들을 불러 모아서 한자리에 앉혀놓고 주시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을 앉혀놓고 세상의 원리, 로마식 사고와 세계관에 대해서 언급하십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마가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말씀 같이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작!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 너희들 잘 알지 않느냐? 이방인의 집권자들, 그 로마의 사람들, 로마에서 힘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사람들을 임의로 주관한다. 임의로 주관한다라는 말은 힘으로 찍어 누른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상식이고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로마의 방식이고 세상의 방식이고 로마에서 신을 예배하는 이유, 무언가 어떤 대상에게 경배하는 이유였습니다. 힘의 논리였던 것이죠. 오늘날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돈이 우상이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관계가 우상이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녀가 우상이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신의 힘을 빌려서 내가 더 높아지고 내가 더 강해지고 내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내가 더 편안하고 좋은 삶, 남들에게 아쉽지 않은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마가복음이 가르치는 것은 그러한 믿음은 진정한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세상과 똑같은 목적과 세상과 똑같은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부르지만 로마의 신을 우상 숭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삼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아멘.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그렇지 말아라. 너희는 그 로마의 사고관, 세계관, 사고방식 그대로 따라가지 말아라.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크고자 하는 자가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섬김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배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크고자 하는 마음을 내려두고 로마의 방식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지 않기로 결단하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깊은 관계를 맺으면서 많은 우리 삶의 영역들을 하나님께 의지합니다. 하나님, 이런 부분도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도 주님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여기도 주님이 만져주셔야 됩니다. 참 귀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너무 귀한 마음이죠. 그러나 그럴 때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잘 정돈하고 다스리지 않으면 그 마음이 로마의 사람들의 마음과 똑같은 마음이 되어버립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정말 잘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기뻐서 내 삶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내 삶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고 지금까지 나를 아프게 하고 나를 서운하게 하고 섭섭하게 했던 그 모든 사람들에게 자랑하듯이 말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린다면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올려드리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크고자 하는 마음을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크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영적으로도 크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주목받고 싶어서입니다. 그러나 몇 주 전에 말씀을 통해서 나눌 때 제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사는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라고 할 때 받다라는 이 단어의 의미가, 기본적인 의미가 무엇이라고 우리 나누었는지 기억하십니까? 네, 주목하여 보다, 눈여겨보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목하여 보시고 우리의 삶의 아픈 부분, 연약한 부분 눈여겨보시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은 우리가 큰 자가 되어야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크고자 하는 마음을 내려둘 때, 내려둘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목하시고 우리의 삶을 예배로 받으신다라는 것이죠. 크고자 하는 마음, 세상의 욕망과 뒤섞여서 하나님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하여 나온 마음들이 있었다면 이 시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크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낮아지는 마음, 섬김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본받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결단하시며 여러분의 삶을 예배로 올려드리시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섬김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할까요? 두 번째는 바로 구경꾼이 아니라 참여자로 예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구경꾼이 아니라 참여자로 예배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섬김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로마의 평화는 남을 희생시키고 정복해서 얻어내는 평화였습니다. 남을 희생시키고 정복하는 이유는 내가 그들로부터 섬김을 받기 위해서입니다. 이천 년 전에 로마의 문화였지만 오늘날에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날 세상에서 아, 저 사람 정말 성공한 사람이야, 저 사람 정말 부러워, 저 사람이 인생 참 잘 살았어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에 기준이 뭐인 것 같으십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겠지만 사실 그 핵심을 들여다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섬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가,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이 사람이 정말 성공한 사람인지 별 볼 일 없는 사람인지를 세상은 평가합니다. 야, 저 사람은 자동차를 대신 운전해주는 사람도 있어. 야, 저 사람은 문을 열어주는 사람도 있어. 저 사람 앞에 가면 다 고개를 숙여. 저 사람 밑에 몇 명이 있어. 이런 것을 두고 야, 저 사람 정말 참 좋겠다, 저 사람 참 성공했다라는 마음을 가진다는 것이죠. 그것이 세상의 평가 방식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정반대의 것을 가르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섬김을 받는가, 그 삶이 귀한 삶이 아니라 반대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섬기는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섬길 수 있는가, 그 마음의 여유가 있는가, 그것을 두고서 그것을 기준으로 해서 이 사람이 정말 훌륭한 신앙인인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사람인지를 나누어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교회에 들어오실 때 로비에서 아주 눈에 띄는 것을 보셨죠? 네, 어떤 분들이 저렇게 예쁘게 잘 데코를 해놓는지 아십니까? 아마 모르실 거예요. 네, 지난주에 예배 끝나고 아무도 주목하지 않을 때 조용히 또 교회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저곳에서 사진을 찍으며 함께 성탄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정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섬긴 것일까요? 우리 교회를 들어오고 나가며 이 로비에, 로비를 지나치는 모든 사람들을 다 섬긴 것입니다. 한 이 주 전에는 제가 저희 아내와 함께 심방을 다녀오는데 조금 길게 운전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때 제 마음 가운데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아내에게 나누었습니다. 성도들에게 섬김의 기회를 참 많이 주고 싶다. 섬기고 싶어도 어떤 것을 섬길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잘 모르셔서 막상 나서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다. 그런데 처음에는 처음 섬기시는 것이니까 부담 없이 섬길 수 있는 것들을 한번 찾아서 알려드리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가 제가 갑자기 무엇이 생각났냐면, 야, 일 년에 딱 두 번만 섬길 수 있는 게 있다. 뭘까요? 네, 우리 썸머타임 시간 바뀔 때 시계 바꾸는 일입니다. 네, 일 년에 딱 두 번만 섬기면 됩니다. 한 시간 땡기고 한 시간 밀고. 뭐 시계가 저희 교회에 많지도 않아요. 일 년에 딱 두 번 섬기는 것인데 그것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가, 이 생각이 저한테 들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를 와서 시계를 보고 어, 시계가 안 바뀌어져 있네 라고 그냥 지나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보고 아, 시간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누군가가 신경을 써서 이렇게 섬겨주었구나 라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정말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저희 아내가 지난주에 어떤 분들과 교제하면서 네, 일 년에 딱 두 번만 섬기실 수 있는 게 있는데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여쭈어보았는데 너무나 흔쾌히도 아, 그것은 제가 할 수 있죠. 일 년에 두 번 하는 건데 뭘 못하겠습니까? 라고 헌신하신 분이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섬김의 자리에도 이름을 붙여주었습니다. 뭘까요? 네, 왓치맨. <laughs> 네, 네. 그래서 일 년에 두 번, 네, 두 번 섬길 수 있지만 정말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저와 또 여러 목사님들, 또 집사님들과 함께 의논하면서 가볍게, 그렇지만 아주 많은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것, 부담이 되지 않고 어렵지 않은 수준에서 섬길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을까 계속해서 하나씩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그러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무엇을 위해 왔다고 하셨습니까? 섬기기 위하여. 섬기는 것을 목적으로 하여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냥 섬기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에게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살기 위해서 태어나는데 예수님은 죽기 위해서 태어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대속물이라는 단어는 노예 시장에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어떤 노예를 노예 상태에서 건져주기 위해서 지불하는 값, 이것이 바로 대속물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속물이 되었습니다. 되어주셨습니다. 사망의 노예, 죄의 노예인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위하여 예수님 자신을 던지시고 희생하시고 목숨을 버리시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이런 섬김을 베풀어 주신 그 예수님, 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이런 이야기를 우리가 계속해서 되풀이하고 듣고 우리 마음에 새기고 아, 참 하나님 감사해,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희생을 구경하는 것이에요. 아, 예수님께서 정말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까지 많은 고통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참으셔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셨다. 믿는다. 아멘. 감사하다. 하나님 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라고 박수치는 것, 그것은 섬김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게 아닙니다. 구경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것보다 더 나아가서 그 섬김에 참여하기를 원하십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말씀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이렇게 헌신하고 섬기고 나의 목숨을 대속물로 주었다. 그러니까 너희들 나에게 박수치고 와가지고 나한테 노래를 부르며 영광을 돌리고 찬양해라. 그것이면 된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나를 따라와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은, 야, 내가 너희들을 위하여 이만큼 고통당하고 너희들을 위하여 이런 것들을 주었으니까 너희도 어느 정도는 고통을 당하지, 당해야 되지 않겠느냐, 너희도 어느 정도는 어려움을 감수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어요. 놀라우신 가르침, 하나님의 헌신, 예수님의 희생, 그것에 대해서 박수치고 구경꾼이 되고 관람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참여자가 되어라. 내가 살았던 그 희생과 헌신의 삶, 그 섬김의 삶에 함께하자. 참 그 헌신의 삶이 포기해야 될 것도 많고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억눌러야 되는 것들도 많고, 그렇지만 참여해라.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는 삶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섬김의 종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예수님, 섬김의 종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 앞에 뜨겁게 찬양하고 손을 들고 찬양하고 엎드려서 절하는 것이 다가 아닙니다. 그 섬김의 헌신에 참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참된 제자로 예수님을 본받으며 그분의 헌신에 참여하며 예수님을 예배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플라워마운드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로마의 화려한 황금 면류관이 아니라 가시 면류관을 택하여 쓰셨습니다. 섬김의 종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가장 낮은 자들과 어울리고 사랑하시며 자신의 삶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 섬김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우리가 단지 그분에게 엎드려지며 박수치고 그분의 희생을 기억하고 감상하고 눈물 흘리는 것이 아닙니다. 크고자 하는 욕망을 내려두고 또 구경꾼이 아니라 참여자가 되기로 결단하며 그 섬기신 삶을 그대로 따라가는 삶, 그런 삶이 섬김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예배하는 삶이다라는 것이죠. 저희가 그런 예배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예배로 받으시고 주목하여 보시고 눈여겨보시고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은 특별히 섬김의 자리, 그 섬김의 자리를 찾으시며 섬김의 예배로 살아가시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